자, 이번에는 2014학년도 9월 평가원 A형 28번 문제, 당시의 정답률 40%였습니다. 자, 그냥 평범한 무난한 문제였고요. 그냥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교과서에 나온 수준, 그 정도 수준의 문제였던 것 같아요. 자, 문제 보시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가 나왔고요. 일단 딱 머릿속에 두 가지의 생각. 아, 0을 대입해봐야지. 두 번째, 양변을 x로 미분해야지. 그리고 나서 우변을 검토하는 와중에 아, 누가 눈에 보이냐면 함수를 내가 정확하게 모르는데 구간이 상수로 주어져 있어. 구간이 상수인 정적분은 우리가 어떻게 풀기로 했었죠? 이것도 기본 과정이죠. 구간이 상수인 정적분은 결과도 상수다. 결과가 상수니까 치환해서 푸는 거다. 그래서 교과서에 나오는 기본 내용이요. K라고 치환하겠습니다. K라고 치환하게 되면 자, 이제 기본 작업, 우리가 해야 되는 기본 작업을 할 거야. 잠깐만, 우리가 치환한 식을 미리 써놓고 시작할까요? 0에서 1까지 주어진 함수를 정적분한 거, 이걸 우리가 귀찮아서 K, 사실 귀찮아서 치환한 게 아니라 치환해야지만 문제가 풀리는 거죠. K라고 치환했고요. 그 다음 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니까 일단 x에다 0 대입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치환했으니까 k라고 쓸게요. 2xk보단 2kx가 좋을 것 같은데, 자, 치환했고, 자, 이제 0 대입하겠습니다. X에다 0 대입하면 뭐야, 왼쪽 오른쪽 다 0이어서 건진 게 아무것도 없어. 그럼 두 번째 x로 양변을 미분해볼까? 자, 미분해보면 자, 얘 미분하면 fx요. 자, 3x의 제곱. 자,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고요. 선생님, k를 어떻게 해결하죠? 교과서에 나오는 기본 내용이죠. Fx가 이렇게 생겼고요. 우리가 치환한 식이 있죠. 아, 글자 t로 바꿔서 대입하면 되겠구나. 대입하면 식이 만들어질 거고 그 과정에서 k값이 자동으로 해결되겠구나. 0에서 1까지 t로 바꾸면 3t의 제곱. 적분이야 산수니까 자, 적분하시게 되면 t의 3승 마이너스 2t의 제곱 마이너스 2kt. 자, 이게 k가 될 거고요. 1 대입하시게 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k는 k가 될 거고요. k는 마이너스 3분의 1.
아, k가 마이너스 3분의 1이었구나. K가 마이너스 3분의 1이었어. 그러면 함수가 결정되네요. K가 마이너스 3분의 1이었어. 여기다 대입하시면 함수 fx는 3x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을 곱하게 되면 3분의 2. 자, 문제에서는 상수항을 a라고 했거든요. 0 대입하게 되면 3분의 2, 요게 바로 a가 되겠죠? 근데 문제에서 60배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다 60 곱하시면 답은 40이 될 겁니다. 그래서 주관식이었고 답은 40. 보면 알겠지만 기본 과정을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있냐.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지금 질문 들어온 문제를 지금 풀고 있는 건데 보면 알겠지만 칠판에서 다 몇 줄 넘기지 않아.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질문이 들어온다는 건 다시 교과서 보시고 기본 내용을 정확하게, 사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센수학의 B단계 수준의 문제밖에 안 되거든요. 아니면 수특 기준으로 얘기한다면 수특의 레벨 2 기준밖에 안 되니까 그쪽 문제를 다시 푸시는 게 맞아요.